판이 흔들리고 있다. 왜 지금 에스큐큐큐인가? 주식시장을 하나의 거대한 빌딩이라 생각해보자. 평소엔 사람들이 웃으며 드나들지만 지진이 오면 제일 먼저 밖으로 뛰쳐나오는 건 누구일까? 바로 발밑이 흔들리는 걸 가장 먼저 느끼는 사람들이지. 요즘 시장이 딱 그렇다. 누가 봐도 견고해 보이던 기술주, 특히 나스닥을 받치던 대들보들이 하나둘씩 무너지기 시작했다. 테슬라는 삼십 퍼센트 넘게 주저앉았고 엔비디아와 알파벳도 속절없이 하락했다. 발밑이 흔들리기 시작하자 투자자들은 재빨리 반대 방향으로 뛰기 시작했다. 그들이 찾은 탈출구가 바로 에스큐큐큐다. 에스큐큐큐는 나스닥이 떨어질수록 삼 배 빠르게 오르는 일종의 하락 엘리베이터 같은 존재다. 이 엘리베이터에 탄 사람들은 남들이 계단으로 내려올 때 혼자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는 느낌을 받는다. 그만큼 짜릿하고 빠르다. 삼십 일 만에 백 퍼센트 상승이라는 놀라운 수익률은 이 시장이 얼마나 큰 충격파를 겪고 있는지 그대로 보여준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엘리베이터는 매우 가파르고 제어가 어렵다는 것. 방향을 잘못하면 그대로 곤두박질 칠 수도 있다. 지금 에스큐큐큐가 폭등하고 있다는 건 단순히 숫자 문제를 넘어 시장 전체가 깊은 불안과 공포에 빠져 있다는 신호다. 왜 지금 에스큐큐큐인가? 답은 간단하다. 판이 흔들릴 때 사람들은 가장 빠르고 확실한 탈출구를 찾는다. 그리고 지금 그 탈출구 중 하나가 에스큐큐큐인 것이다. 하락에 베팅하는 무기 에스큐큐큐를 해부하다. 에스큐큐큐를 이해하려면 일단 주식시장을 거대한 롤러코스터라고 생각해보자. 보통 사람들은 이 롤러코스터가 올라갈 때 환호성을 지른다. 하지만 에스큐큐큐는 다르다. 내리막길이 시작될 때 비로소 진짜 스피드를 내는 특수 제작 롤러코스터다. 에스큐큐큐는 나스닥 지수가 하루 동안 떨어지면 그 하락률을 삼 배로 확대해 수익을 낸다. 예를 들어 나스닥이 하루에 일 퍼센트 빠지면 에스큐큐큐는 삼 퍼센트 오르는 식이다. 정확히 하루 단위로 작동한다는 점이 핵심이다. 하루하루 매일매일 하락에만 초집중하는 구조. 마치 매일 기상청을 보면서 비가 오면 우산 장사로 돈을 버는 것과 비슷하다. 이 삼 배 레버리지라는 건 좋은 날엔 수익이 폭발하지만 반대로 나쁜 날엔 손실도 삼 배로 확대된다는 뜻이다. 한마디로 고속도로를 역주행하는 스포츠카 같은 존재다. 기술주가 무너질 때는 최고의 무기가 되지만 방향을 잘못 읽으면 순식간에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에스큐큐큐는 절대 장기 투자용이 아니다. 매일매일 시장을 예의주시하며 짧게 활용하는 단기 승부용 무기에 가깝다. 이제 시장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특수 제작 롤러코스터에 하나둘 탑승하고 있다. 그런데 명심하자.
Road trip.
에스큐큐큐는 짜릿하지만 항상 안전벨트를 꽉 매야 하는 놀이기구다. 방심하는 순간 시장은 생각보다 훨씬 거칠게 흔들린다. 삼. 인버스와 레버리지 마법 같지만 함정도 있다. 처음 인버스 이티에프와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접하면 마치 마법 같다. 주가가 떨어지는데 돈을 벌 수 있다고? 수익률을 이 배, 삼 배로 키울 수 있다고? 귀가 솔깃하지 않을 수 없다. 인버스 이티에프는 주식시장을 거꾸로 따라간다. 지수가 떨어지면 오르고 지수가 오르면 떨어진다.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이 수익률을 곱하게 한다. 일 퍼센트 하락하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벌게 해주는 것이다. 한마디로 시장 움직임을 거꾸로 타는 제트스키 같은 것. 물살이 잔잔하면 신나게 속도를 낼 수 있지만 파도가 거칠어지면 단숨에 뒤집힐 수도 있다. 여기서 진짜 함정이 나온다. 이 상품들은 매일매일 기준으로 수익률을 리셋한다는 점이다.
일 년 동안 나스닥이 십 퍼센트 빠지면 SQQQ가 삼십 퍼센트 오를까? 정답은 아니다다. 중간에 오르락 내리락이 심하면 수익률이 희한하게 줄어들거나 아예 손실로 돌아설 수도 있다. 이걸 복리효과에 따른 괴리라고 부른다. 쉽게 말하면 매일매일 싸우는 단거리 스프린터인데 우리는 그걸 마라톤 선수처럼 착각하고 달리게 되는 거다. 그래서 인버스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단기 전략용 무기다. 장기 보유하면 언젠가 발목을 잡는다. 바람이 불어야 제트스키가 빛나듯 방향을 정확히 읽을 때만 이 마법이 진짜 힘을 발휘한다. 사. 삼십 일 시장이 무너진 시간. 삼십 일. 평소엔 참 짧은 시간이다. 새해 다짐이 채 바래기도 전에 지나가는 그런 시간. 그런데 이번엔 시장이 무너지는데 걸린 시간이었다. 기술주는 그동안 주식시장의 슈퍼스타였다. 테크는 무조건 오른다는 믿음 아래 수많은 돈이 몰렸다. 테슬라, 엔비디아, 알파벳. 이름만 들어도 설레던 주식들이 하루, 이틀, 그리고 삼십 일 동안 끝없이 무너졌다. 테슬라는 삼십이 점 칠 퍼센트 빠졌고 엔비디아는 이십삼 점 사 퍼센트, 알파벳도 십팔 점 팔 퍼센트 하락했다. 거대한 탑이 하나둘씩 무너지는 광경을 우리는 실시간으로 목격했다. 무너진 이유? 단순하지 않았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전 세계를 향해 거대한 관세 폭탄을 던졌다. 미국을 위해서라 했지만 돌아온 건 전 세계 무역 질서의 붕괴 신호였다. 게다가 이미 시장은 인플레이션과 금리 부담으로 숨이 차 있던 상황. 거기에 무역 전쟁까지 터지자 투자자들의 심장은 일제히 쪼그라들었다. 이 불안은 숫자로도 명확했다. 공포지수 브이아이엑스는 사십을 넘었고 국채 수익률은 곤두박질 쳤다. 돈은 위험한 자산에서 도망쳤고 그 빈자리를 SQQQ 같은 하락 베팅 이티에프가 채웠다. 삼십 일. 그 짧은 시간 동안 시장은 우리에게 다시 알려줬다. 시장은 절대 영원히 오른다는 보장을 하지 않는다. 오. 시장은 왜 늘 똑같이 무너지는가? 이번엔 다르다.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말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매번 이 말을 믿는다. 그리고 매번 같은 결말을 맞는다. 시장은 마치 거대한 시계추처럼 움직인다. 탐욕과 공포 사이를 왕복하며 흔들린다. 좋을 땐 모두가 낙관한다. 이번엔 끝없이 오를 거야. 하지만 기대가 지나치면 작은 충격에도 균열이 생긴다. 이천 년 닷컴 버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쇼크. 언제나 처음에는 조정일 뿐이라며 웃었다. 하지만 한번 무너지는 순간 탐욕은 순식간에 공포로 뒤바뀐다. 이번 기술주 붕괴도 다르지 않다. 테슬라, 엔비디아, 알파벳, 미래를 바꿀 기업이라 믿었던 종목들이 삼십 일 만에 고꾸라지자 시장 전체가 패닉에 빠졌다. 탐욕이 끝나면 공포가 찾아온다. 공포가 지나면 다시 기회가 열린다. 이 단순한 진리를 시장은 반복하고 또 반복한다. 문제는 우리가 항상 지금만은 다를 거야 라고 착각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시장은 단 한 번도 예외를 허락한 적이 없다. 탐욕이 지나치면 반드시 공포가 온다. 이것이 시장이 주는 불편하지만 변치 않는 진리다. 육. 폭등의 이면 SQQQ로 보는 투자자의 심리지도. SQQQ의 폭등을 보면 마치 전쟁터 같다. 어디선가 포성이 울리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가장 안전한 참호를 찾는다. 하지만 이 참호는 편안함이 아니라 극한의 공포에서 선택된 피난처다. 시장에선 상승할 때보다 하락할 때 심리가 훨씬 극단적으로 반응한다. 조금만 흔들려도 모두가 동시에 출구를 향해 몰려든다. 그 과정에서 탄생한 게 바로 SQQQ 같은 하락에 베팅하는 상품이다.
에스큐큐큐에 돈이 몰린다는 건 단순히 기술주가 하락해서가 아니다. 이제는 희망이 없다는 감정이 투자자들의 마음속에 퍼졌다는 신호다. 에스큐큐큐의 급등은 공포심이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생생한 지도다. 흥미로운 건 시장이 완전히 무너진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공포를 기회로 삼으려 한다는 것이다. 공포에 살아 fear buy라는 말은 괜히 나온 게 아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포를 극복하지 못한다. 하락장이 오면 냉정하게 기회를 분석하기보다 감정에 휩쓸려 가장 비싼 보험을 사버린다. 그 보험이 바로 지금의 에스큐큐큐다. 에스큐큐큐의 폭등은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다. 투자자 심리의 지도가 붉게 물들었다는 경고다. 이 지도를 읽을 줄 아는 사람만이 다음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칠. 여기서 멈추지 마라. 진짜 투자는 지금부터다. 시장은 언제나 변한다. 오늘은 공포가 지배하고 내일은 또 탐욕이 흐를지 모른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게 있다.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은 언제나 준비된 사람이라는 사실이다. 에스큐큐큐가 폭등했다고 해서 게임이 끝난 건 아니다. 진짜 투자는 시장이 흔들릴 때 무엇을 배우고 어떤 원칙을 다시 세우느냐에 달려있다. 하락장은 두 얼굴을 가진다. 한쪽에선 절망을 퍼뜨리고 다른 한쪽에선 기회를 키운다. 대부분은 절망 속에 고개를 숙이지만 아주 소수는 기회를 기다린다. 시장의 진짜 부자는 언제 등장했을까? 공포가 극에 달했던 그 순간이었다. 그래서 지금이 중요하다. 두려움을 단순히 피하려 하지 말고 공포의 지도를 펼쳐 시장의 본질을 읽어야 한다. 지금 배운다면 다음 상승장이 왔을 때 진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투자는 타이밍 싸움이 아니다. 심리와 원칙을 지키는 싸움이다. 하락장을 두려워하는 대신 이 시간을 성장의 시간으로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진짜 투자자의 길이다. 판이 흔들릴수록 다음 판을 준비하는 사람만이 승자가 된다. 구독자 여러분, 시장은 늘 변하지만 투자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Invest 지피티는 그 본질을 함께 찾아가는 채널입니다. 화려한 말보다 진짜 투자자에게 필요한 인사이트를 전하는 곳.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시장의 흐름을 읽고 기회를 포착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성장하는 여정에 동참해주세요. Invest 지피티와 함께 진짜 투자자가 되는 길로 나아갑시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굿바이.